자, 오늘은 이제 함수의 연속 마지막 시간인데 어, 정리 두 가지 말씀드릴 거야. 우리가 사잇값 정리라는 거랑 최대최소 정리 이렇게 말씀드릴 건데 그렇게 어렵진 않으니까 그냥 편하게 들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근데 그에 앞서서 지난 시간에 했었던 연속함수의 성질 이야기를 잠깐 복습하고 가자고. 지난 시간 이야기했던 게 뭐냐면 특정 지점에서 두 개의 함수가 연속이라고 하면 두 함수를 더하고 빼고 곱하고 나누어도 연속이다라는 게 결론이야. 됐어요? 근데 이제 오늘 하고 싶은 이야기는 뭐냐면 하나는 연속이고 하나는 불연속일 때, 그리고 불연속 불연속일 때 이런 함수들이 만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그게 궁금한 거거든? 불연속 함수랑 불연속 함수가 만났다. 쌤이 이런, 이렇게 표현을 해볼게. 또 불연속 함수랑 연속 함수가 만났을 때, 이랬을 때는 그 결과물이 연속일까 불연속일까, 그런 부분들은 좀 우리가 알아봐야 된다 이거야. 선생님이 여기 지금 하트라고 표현했지만 우리가 뭐 하트, 수학에서 하트는 없는 거지. 이 하트는 뭐냐? 말 그대로 사칙연산 의미하는 거야. 다시 다시 x equal a라는 지점에서 두 개의 함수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있는데 그 두 개의 함수가 불연속이고 불연속일 때, 혹은 하나는 연속이고 하나는 불연속일 때 새롭게 만들어진 그 함수는 과연 x equal a에서 연속일까 불연속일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알 수 없다는 거예요. 알 수가 없어요. 연속이 될 수도 있고 불연속이 될 수도 있거든? 아니 그러면 문제에서 나오면 어 이거 알 수 없어 하고 넘어갈 수는 없잖아. 그러면 안 되잖아? 그럼 우리가 풀어봐야겠는데 그걸 조사하는 방법은 뭐냐? 조사를 해야겠어요. 그러면 연속인지 불연속인지 확실하지 않으니까 조사해야겠는데 조사하는 방법은 당연히 정의로 조사한다라는 거. 이게 결론이야. 정의대로 조사한다. 아시겠지? 연속의 정의로 조사한다. 극한값, 함수값 일치하는지 확인한다 이거야. 느낌이 잘 안 오죠? 문제 하나 보자고. 예를 들어서 쌤이 이런 문제 하나 줘볼게. y equal 에프엑스라는 함수하고 y equal 지엑스라는 함수 두 개를 줘볼게요. 자, 선생님 뭐, 뭐 이렇게 그냥 아무렇게나 그려봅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지점, 자, 일이라는 지점. 함수 일이야. 뜨아, 이렇게 생긴 거. 이게 y equal 에프엑스예요. 그 다음에 또 하나의 함수 y equal 지엑스를 생각해 볼게. y equal gx. 어, y equal 지엑스는 음, 어떻게 볼까? 음, 이렇게 볼까요? 일이라는 지점에서 이렇게 곡선이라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뭐 뭐 뭐 뭐 뭐 뭐 뭐 어떻게 할까? 이렇게 할까? 이렇게 이렇게 생긴 함수. 어. 이게 y equal 지엑스예요.
자, 이런 예시 하나 줘봤어. 그러니까 에프엑스도 일에서 불연속이고 지엑스도 일에서 불연속인 상태야. 근데 우리는 이제 이게 궁금해. 야, 그러면 y equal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라는 새로운 함수, 두 함수를 새롭게 연산해서 만들어지는 이 새로운 함수의 x equal 일에서 연속성, 이 연속이냐 불연속이냐 이거 조사해보고 싶다 이거야. 아시겠죠? 자, 우리가 어떤 함수의 연속인지 아닌지 조사하는 방법은 극한값과 함수값이 일치하는지 확인하면 된다 그랬거든? 그러니까 그대로 따라가는 거야. limit x가 일로 갈 때의 극한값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 하고 일에서의 함수값 에프 일 곱하기 지 일, 이게 과연 같은지 다른지 확인하면 된다 이거야. 자, 그 다음 한 번 더. 우리가 극한값이라고 하는 거는 반드시 무슨 극한 무슨 극한 나뉜다? 좌극한 우극한 나뉜다 그랬어. 좌극한. limit x가 일보다 조금 작을 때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 조사해봐야 되고요. 우극한 limit x가 일보다 조금 클 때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 이걸 각각 조사하는 거야. 알겠어? 겁먹지 마세요. 자, 해봅니다. 해봐. 자, limit x가 일보다 조금 작을 때 에프엑스 보세요. 일보다 조금 작을 때 에프엑스 어디에 가까워지고 있습니까? 좌극한 일에 가까워지고 있죠. 이 녀석은 일에 가까워지고 있어. 그 다음 지엑스 보자. 일에서의 좌극한 지엑스. 왼쪽에서 일에 가까워지면 함수값 어디에 가까워져? 대답해봐. 이거 함수값 어디에 가까워져? 영이죠. 이거 일이라고 하는 친구들 되게 많아. 근데 함수값은 영에 가까워지고 있어. 자, 그래서 x equal 일에서 좌극한 살펴보면 에프엑스는 일에 가까워지고 지엑스는 영에 가까워지고 있어. 각각 수렴하지. 그러니까 limit를 따로따로 붙여주면 결국 일 곱하기 영 돼서 영이라는 거 알 수 있어요. 같은 방법으로 에프엑스의 일에서 우극한. 아, 일에서 우극한 이거 얼마입니까? 일이 아니고 영이야. 영, 영. 그 다음 일에서의 지엑스의 우극한. 오른쪽에서 일에 가까워지면 함수값은 이렇게 가까워지는데 이거 뭐야? 얼마인지 안 써놨네. 여기 우리가 일이라고 할게요. 역시 일. 그럼 여기도 일이 되겠습니다. 그럼 역시 영이 되는 거죠. 오, 이 새로운 함수의 좌극한, 우극한 전부 다 영, 영이라는 거 확인했어. 그 다음 함수값 확인해 볼게. 에프 일, 지 일인데 에프 일은 영이죠? 지 일도 영이죠? 그럼 영 곱하기 영이니까 영이네. 그럼 이것도 영이에요.
그럼 결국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 전부 다 영으로서 동일하죠? 아, 그럼 이게 전부 다 똑같으니까 결국 어떤 상태다? 연속이다 라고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다시 결론. 우리가 이제 궁금한 거는 이렇게 불연속인 함수와 불연속인 함수가 만났을 때 과연 연속인지 불연속일지 확인하는 작업이 필요하다 이거야. x equal 일에서 둘 다 불연속이지만 새롭게 만들어지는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라는 함수는 x equal 일에서 좌극한과 우극한과 함수값이 전부 다 동일하니까 연속이란 사실을 알 수 있다고요. 여러분들께서 이 그래프를 그릴 수는 없지만, 여러분 이거 두 개를 가지고 이 곱한 함수 그래프 그리는 거 어렵지. 그래프를 그릴 수는 없지만 안 그려봐도 x equal 일에서 연속이다라는 걸 알 수 있다고. 됐어? 이거 굉장히 중요하고 시험에서 많이 나오는 문제입니다. 한 번 더 해볼까요? 한 번 더? 이번에는 빼기로 해볼까? 한 번 더. 똑같은 함수를 가지고 똑같은 함수를 가지고 이번에는 새로운 함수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라는 새로운 함수의 x equal 일에서 연속성을 따져보자. 이거 시험에 되게 많이 나오는 거야. 자, 방법은 똑같아요. 우리의 방법은 limit x가 일로 갈 때 에프엑스, 이번에는 빼기 지엑스야. 이 새로운 함수의 극한값과 에프 일 빼기 지 일이라는 이 함수값이 같은지 보면 되겠어요. 자, 극한 조사할 때는 역시 좌극한, 우극한 하기로 했죠. 좌극한. 조금 빨리 해볼까요? limit x가 일보다 조금 작으면요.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 한번 살펴보자. 우리가 이미 아까 에프엑스와 지엑스의 일에서의 좌극한 값은 확인해봤죠. 에프엑스의 일에서 좌극한 일이었고 지엑스의 일에서 좌극한 영이었죠. 그럼 일 빼기 영이야 그냥. 얘가 빼기니까 limit 각각 붙이면 일 빼기 영이야. 그래서 일이에요. 우극한. limit x가 일보다 조금 클 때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를 확인해보자. 에프엑스의 일에서의 우극한 영이었죠. 지엑스의 일에서의 우극한 일이었죠. 빼면 마이너스 일이네. 어? 이미 글러먹었다 야. 왜? 좌극한과 우극한이 이미 달라요. 그럼 극한값이 아예 존재하지 않는 거지. 그럼 둘이 같다 다르다 말도 못하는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건 당연히 불연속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야. 자, 좀 이해가 되셨을까? 그러니까 결론 이거야. 어떤 특정 지점에서 불연속, 불연속 함수 만났을 때 그 두 개의 함수를 어떤 식으로 결합시키냐에 따라 뭐 더할 거냐, 뺄 거냐, 곱할 거냐, 나눌 거냐에 따라 그 결과물은 연속이 될 수도 있고 불연속이 될 수도 있다고요. 이해되시죠? 어, 이런 것들은 이런 식으로 찬찬히 조사하시면 돼. 극한값, 함수값 조사해보면 된다 이거야.
자, 지난 시간 복습이 조금 길어졌죠? 오늘 이제 배울 개념이 별로 어려운 거 아니라서 지난 시간 개념을 조금 더 강조했습니다. 오늘은 어떤 정리 두 가지 배우기로 했어. 최대최소 정리, 사잇값 정리 이렇게 배우기로 했는데, 먼저 최대최소 정리. 자, 최대최소 정리는 아주 이해하기도 쉽고 간단한 내용이에요. 그리고 이 최대최소 정리는 우리가 수학에서 다른 어떤 정리들을 또는 어떤 증명을 할 때 이제 등장하는 그런 정리, 사용되는 정리라 보시면 돼. 이거 자체를 가지고 어떤 문제를 낸다든지 이런 경우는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그냥 아, 그렇구나 이해하고 넘어가면 돼. 자, 우리가 말하고 싶은 상황은 이거야. 닫힌 구간 에이비에서 함수 에프엑스가 연속이라고 하면, 음, 우리가 지금 배우고 있었던 게 계속 연속이죠? 그러니까 이 최대최소 정리도 어떤 연속인 상황에서에 대한 정리예요. 연속이면 함수 에프엑스는 최대와 최소값을, 최대값, 정확히 씁시다. 최대값과 최소값을 가진다. 이거 끝이에요. 아, 이거 뭐야. 닫힌 구간 에이비에서 함수 에프엑스가 연속이면 그 에프엑스는 그 구간 내에서 최대값과 최소값을 가진다 이거야. 당연한 이야기 아니야? 예를 들어서 그래프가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라고 합시다. 그럼 뭐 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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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렇게나 그렸어 이렇게. 자, 이 그래프 보시면 닫힌 구간 에이비에서 연속인 그래프 맞죠? 어. 자, 구간 내에서 연속이 무슨 말인지는 지난번 강의에서 이야기했어요. 자, 그러면 이 그래프는 반드시 최대값과 최소값 가진대요. 최대값이 뭔데? 함수값 중에 제일 큰 거잖아. 어, 요 놈인가요? 뭐 정확하진 않지만 뭐 그림을 그려보면 이게 이제 이렇게 쫙 해서 올라갔다 치자. 이게 최대값이지, 맞나? 어, 그림상으로 맞는 것 같아. 최소값은 제일 밑에 있는 거, 최소 이렇게 말할 수 있겠지. 어, 뭐 그런 거야. 어, 당연한 이야기죠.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하나 체크해야 될, 체크해야 되는 부분이 이거예요. 만약에 닫힌 구간이 아니고 열린 구간이면, 그리고 연속이 아니고 불연속이면 최대값과 최소값은 존재하지 않을 수도 있다. 이 정도는 여러분이 확인해 보셔야 돼. 모든 참고서나 교과서에 그 상황들이 다 표현돼 있거든요. 예를 들면 이런 거야. 우리가 닫힌 구간이 아니고 만약에 이 그래프를 열린 구간에서 관찰한다 그러면, 자, 우리 이 점 빼고 요 점 빼고 관찰하는 거거든. 그러면 사실은 요거 보지 않고 이것도 보지 않는 건데, 그러면 이 그래프를 놓고는 최대값, 최소값을 말할 수 없어요.
제일 높은, 높은 값? 어, 선생님 그러면은 여기가 구멍이 빠져, 구멍이 뚫려 있으니까 이 녀석 바로 직전 함수값, 이게 최대값 아닌가요? 어, 그건 좀 곤란해. 수학에서 어떤 숫자 바로 전 숫자 이런 건 없는 거야. 여러분, 일이라는 숫자보다 일 바로 직전 숫자 이런 거 말할 수 있어? 일 바로 직전 숫자? 영 점 구구구구구? 아니지, 구를 계속 영원히 나열할 수 있잖아. 그지? 이 숫자라고 하는 거는 연속성이 있기 때문에 어떤 특정 숫자에 바로 직전 숫자 이런 거 말할 수 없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질문 바보 같은 거야. 요, 요놈 바로 직전 함수값, 이게 제일 큰 거 아닌가요? 이런 질문 하시면 안 됩니다. 어, 그래서 개구간이면 최대 최소를 말할 수 없을 수도 있다. 그래서 어, 뭐 그 정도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뭐 심각한 건 아니에요. 그냥 뭐 그 정도 알고 가시면 되고요. 최대최소 정리는 요 정도 어, 알고 가자. 그 다음 사잇값 정리. 이게 이제 처음 들으면 약간 좀 와닿지가 않아. 이거 뭔 소리야? 이런, 이렇게 생각할 수 있거든. 근데 한번 봐봐. 좀 천천히 해볼게. 일단 전제 조건 가정은요. 역시 폐, 어, 닫힌 구간 에이비에서 함수 에프엑스가 연속이어야 되고요. 일단 전제 조건이야. 두 번째 전제 조건은 A에서의 함수값과 이 구간의 양 끝값 말하는 거야. A에서 함수값과 B에서 함수값이 일단 달라야 돼요. 이런 상황이라면 다음과 같은 일이 벌어진다 이거야. 에프에이와 에프비 사이의 임의의 K에 대하여. 아, 여러분 이거 무슨 말인지 알죠? 임의의 K. 아무거나 어, 에프에이와 에프비 사이에 아무 숫자 K를 잡으면, 아무 숫자 K를 잡으면 이런 일이 벌어진다. 그 K를 함수값으로 가지는 C가, 그 K라는 녀석을 함수값으로서 취하는 C가, 그러한 C가 A와 B 사이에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아, 와닿지 않아요. 그죠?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 와닿지가 않아. 이거 한 열 번은 읽어봐야 돼. 천천히 읽어본다. 닫힌 구간 에이비에서 함수 에프엑스가 연속이고 에프에이와 에프비가 함수값이 다른 상황이면 에프에이와 에프비 사이에 임의의 K에 대하여 에프씨 equal K가 되는 그런 C가 에이비 사이에 적어도 하나 존재한대요. 봐봐. 이런 이야기야. 닫힌 구간 에이비에서 함수 에프엑스가 연속이고요. A에서의 함수값과 B에서의 함수값이 서로 다른 상황이라고 합시다. 여기는 에프에이, 여기는 에프비라고 하자고요. 선생님이 X축, Y축은 안 그렸습니다. 음. 이때 에프에이와 에프비 사이에 임의의 K를 잡는데요. 에프에이와 에프비 사이에 아무렇게나 그 사이에 K값 하나를 찍어. 그냥. 그냥, 그냥 찍는 거야. 그냥 찍어. 그러면 그 K를 함수값으로 가지는 에프씨 equal K인, 에프씨 equal K래. 무슨 말이냐? 이 K가 함수값이 되는 그러한 C가 여기 이런데. 에프씨 equal K. 봐봐. C에서의 함수값이 K잖아. 이 함수를 에프엑스라고 하면 C에서의 함수값이 K잖아. 그럼 에프씨 equal K 맞죠? 그러한 C가 A, B 사이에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적어도 하나란 말은 왜 있을까? 하나만 있는 게 아니고 여러 개 있을 수도 있다 이거야. 그러니까 하나일 수도 있고 두 개일 수도 있고 세 개일 수도 있고 많이 있을 수도 있다 이거야. 봐봐. 이 그림을 보시면 K를 함수값으로 가지는 C가 여기도 있지만 이렇게 가다 보면 여기도 있잖아. 또 가다 보면 여기도 있죠. 이런 것들도 전부 다 C라는 녀석이 될 수 있다 이거야. 보세요. C에서의 함수값 K, C에서의 함수값 K 맞잖아. 됐어요? 이 그림 좀, 이건 좀 이해되시나요, 지금? 어? 예를 들면 이런 거야. 어, 예를 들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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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그러니까 이게 지금 무슨 정리냐면 어떤 함수의 연속성에 대한 필연적인 결과를 말하는 거야. 봐봐. 함수가 연속이면 당연히 필연적으로 벌어지는 일이야. 여기 선생님의 나이라고 하자. 선, 선생님의 나이, 선생님 나이. 선생님이 영 살 때 태어났겠죠. 응애 하고 태어났어요. 지금 선생님 나이가 음, 밝힐 수 없죠. 삼십 대 중반이라고 하자. 정확한 건 밝히지 않을게. 삼십 대 중반이야. 그리고 여기는 선생님 어, 키라고 하자. 키. 선생님이 빵 살 때 응애 하고 태어나면 키가 한 뭐 얼마 될까? 우리, 우리 신생아 한 요 정도 되나요? 엄청 작지, 한 이십 센티미터? 그래. 선생님 어렸을 때 좀 음, 음, 아마 키가 작게 태어났었을 거예요. 선생님 키가 굉장히 작았었거든요. 열 살 때 키가 무럭무럭 자, 자라가지고 선생님 키가 일 미터 십 센티미터 이렇게 됐다고 하자. 스무 살 때 키가 더 무럭무럭 자라가지고 일 미터 칠십이 됐다고 하자. 지금 키가 또 무럭무럭 자라. 우유를 많이 먹었더니 키가 계속 자라. 그래서 키가 백팔십 됐다고 하자고. 아, 그냥 그렇다고 해. 어, 백팔십 됐어요. 그래서 선생님 키를 한번 그래프로 그려보면 이랬을 거 아니야. 키가 이렇게 주르르르르르르 이렇게 쭉쭉쭉 올라갔을 거 아니야. 뭐 중간에 떨어졌을까? 이상하지? 그러면 좀 몸이 안 좋은 거잖아. 키가 줄어들 리는 없잖아요. 그래서 뭐 주, 커지는 속도는 좀 달랐겠죠. 쭉 커졌을 거라고 이렇게.
연속적으로 커졌을 거라고. 아니 갑자기 일 미터 십이었는데 자고 일어났더니 갑자기 키가 일 미터 이십이 되진 않았을 거 아니야. 어? 연속적으로 커졌다고. 이런 상황에서 이런 상황에서 예를 들어 얘를 에프에이라고 생각하고 지금 저 그림에서 왼쪽 그림에서 이걸 에프비라고 하면, 아, 여기, 여기 이거 에프비라고 할까? 백팔십? 이게 A란 지점, B란 지점이라고 하자. 그리고 선생님의 키는 함수로 그래프로 표현하면 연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었을 거야. 그러면 일 미터 십 센티미터랑 일 미터 팔십 센티미터 사이에 분명히 일 미터 칠십이 되는 순간이 언젠가 있었을 거라고. 이걸 C라고 말하자고. 너무 당연한 이야기야. 함수 에프엑스가 연속이면 구간의 양 끝값, 그 함수값 사이에 아무거나 잡았을 때 이 녀석을 함수값으로 취하는 그 순간이 A, B 사이에 당연히 존재했을 거라고. 최소한 한 번 이상. 그런 이야기예요. 됐습니까? 어. 사잇값 정리를 요 정도 그냥 이해만 하시면 되는데 이 사잇값 정리가 어디에 쓰이느냐까지 오늘 말씀드릴게요. 선생님 키가 백팔십이 되면 너무 행복하겠죠? 슬픈 현실입니다. 자, 사잇값 정리는 이때 쓰는 거다. 이거 여러분 같이 써놔야 돼. 사잇값 정리는 방정식의 실근 존재 여부를 알려준대. 우와, 뭐가 또 거창한데? 방정식의 실근의 존재 여부를 알려준대. 이거 뭔 소리야? 예를 들면 이런 거야. 예를 들어서 x의 이천십구 제곱 플러스 이천십구 년이니까 삼 엑스 마이너스 삼 이런 게 있다고 할까? 는 영이라는 이런 방정식이 있었다고 해봐. 여러분들한테 이거 한번, 야 이거 풀어봐. x가 얼마일 때 영 될까? 근을 찾아봐라 그러면 어렵겠죠. 이천십구 차 방정식 어떻게 풀어? 그지? 이런 것뿐만이 아니고 이 세상에 어려운 방정식은 굉장히 많아. 근데 수학자들은 그게 궁금한 거야. 이 방정식의 해가 정확히 얼마인지는 몰라도 이 해가 대충 이 사이에 있을 것 같다 이런 느낌이라도 갖고 싶은 거야. 그래서 추정, 추정하는 구간이 있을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런 거야. 내가 이 방정식의 해는 정확히 못 구하겠는데 왠지 영과 일 사이에 해가 있을 것 같아 라는 생각이 있어요. 영과 일 사이에 해가 있을 것 같다. 그때 우리가 이 사잇값 정리 이용해서 이 방정식의 해가 영과 일 사이에 실제로 존재함을 확인할 수 있다고. 어떻게 확인하느냐? 이걸 그래프를 그려보는 거야.
여러분, y equal y equal x의 이천십구 제곱 플러스 삼 엑스 빼기 삼이란 그래프 그릴 수 있겠어? 못 그리지? 어려워. 근데 확실히 우리가 알고 있는 건 뭐냐면 이 다항함수는 어떤 함수이다? 연속함수이다 라는 거 알아요. 오케이? 연속함수라는 거 알아. 그러면 이렇게 생각해보자. 영을 여기다가 함수에 집어넣어 보면 y equal x의 이천십구 더하기 삼 엑스 빼기 삼에 집어넣으면 영, 영 대입하면 빼기 삼이죠. 영, 빼기 삼을 지나요. 그 다음 일 대입해보면 얼마야? 일 대입하면 일인가요? 일, 일을 지나요. 일, 일을 지나. 그 다음 잘 봐. 우리는 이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겠지만 연속이라는 사실은 알아. 그러면 영일 때 함수값이 빼기 삼이고 일일 때 함수값이 일이면 이 사이에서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질지는 모르겠지만 어찌됐건 어찌됐건 x축을 한 번은 뚫고 지나갈 거 아니야. 선생님 말 이해돼요 지금? 영일 때 함수값 마이너스 삼이고 일일 때 함수값 일이거든. 그리고 그 영과 일 사이에서 그 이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는지 몰라. 근데 아무리 단순하게 그리려고 노력해봐도 이 함수는 연속 함수이기 때문에 x축을 한 번은 뚫고 지나갈 거 아니야. 이해되시지? 그리고 우리가 알다시피 그래프에서 x절편은 방정식의 실근이란 거 알고 있잖아. 맞습니까? 아, 그래서 이 방정식은 영과 일 사이에서 실근을 적어도 하나 가지겠구나. 저 사잇값 정리랑 연관지어 설명해보면 이게 예를 들어 에프에이가 되는 거예요. 이 일이 에프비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x축을 k라고 잡으면 에프에이와 에프비 사이에 임의의 k를 잡았을 때 이 함수 에프엑스는 연속이기 때문에 그 k를 함수값으로 가지는 그런 녀석이 반드시 영과 일 사이에 존재한다. 그리고 이게 바로 실근이 된다라는 거지. 됐습니까? 아, 이렇게 해서 우리가 실근의 존재 여부 확인할 수 있다. 결론은 이거야. 어떤 어려운 방정식이 하나 있어. 어려운 방정식이 하나 있었는데 그 방정식이 A와 B라는 이 구간 내에서 실근이 있는지 알고 싶다면 이렇게 하는 거래. A를 여기다 집어 넣어 보세요. 이걸 우리가 에프엑스라고 했을 때, 에프엑스라고 했을 때, 에프엑스라고 했을 때 A를 집어 넣어봐. 그럼 그 함수값이 에프에이가 나오겠죠. 그 다음 B를 집어 넣어봐. 그럼 그 함수값 에프비가 나오겠지. 그런데 그 에프에이와 에프비의 부호가 이렇게 다르면, 하나는 음수 하나는 양수면 그래프가 반드시 그 사이에서 x축을 한번 뚫고 지나갈 거니까 실근이 있는 거다 이거죠. 그래서 곱해서 음수이면 이런 결과가 나오면 이 구간에서 이 방정식은 실근을 가진다 이거야. 사잇값 정리예요.
뭐 더 이상 설명 안 할게요. 이 정도만 말씀드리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최대최소 정리, 사잇값 정리 두 가지 했어요. 이렇게 해서 함수의 극한과 연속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물론 이 개념만 가지고 문제 풀기는 쉽지 않겠죠? 여러분들이 또 어, 추가적인 복습 등을 통해서 충분히 익히, 익히셔야 되는 거고요. 이 다음부터 드디어 우리가 미분이란 거 하게 됩니다. 여기까지 딱 연습 많이 충분히 하시고 미분을 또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죠.